안녕하세요. 가평꽃차교육원 김정애입니다. 오늘은 당귀와 황기와 인삼을 가지고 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당귀는, 황기는 삼 년 된 거를 사용을 했고요. 당귀는 신당귀를 어, 준비했습니다. 자, 준비한 그거를 주초를 해서 다 건조시킨 다음에 법제를 끝내고 이렇게, 어, 분말 가루를 내서 이렇게 만들기, 환을 만들기 전 채를 이렇게 한번 쳐줬습니다. 복밀은 그냥 쓰지 않고, 어, 끓여 주었는데요. 음, 복밀은 기력을 더해주고 면역, 면역력을 높여주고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오장의 기운을, 어, 어, 높여주는 일을 해주는 복밀을 갖고 이렇게 세 가지 인삼, 황기, 당귀를 분말을 한 걸로 가지고 꿀을 넣고 지금 이제 반죽을 하는데, 처음에는 이 가루로, 어, 가운데다 꿀을 놓고선 이렇게, 어, 집게 같은 걸로 이렇게 잘 섞어 주신 다음에 반죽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꼭 아파야지만 약을 먹는 게 아니라 건강할 때 이렇게, 어, 몸을 기력을 높여주고 피곤치 않게 해줄 수 있는 이런 환을 만들어서, 어, 늘 드시면 여러분의 건강과, 어, 기력을 도와주고 면역력을 도와주는데, 어, 도움이 될까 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요즘에 코로나로 너무 힘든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잖아요. 그럴 때 건강까지 잃으면 정말 안 되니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, 어, 이렇게, 어, 환을 한번 만들어 보셔요. 어, 누구나 하기 쉬운 거니까 이렇게 반죽을 다 한 다음에, 반죽이 너무 질어도 안 되고 너무 대도 또 하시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반죽을 해 놓은 걸 가지고 일단은, 어, 비닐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비닐에다 이렇게 담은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 이제 환은 보통 이제 오 그램 정도 이렇게, 어, 끊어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, 어, 가래떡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반죽을 한 다음에 이렇게 똑똑 띄어서 이렇게, 어, 나눠 놓은 다음에 저울로, 어, 전자 저울로 오 그램씩 이렇게 달아주면, 어, 되거든요. 그래서 오 그램씩 저울로 달아서, 어, 환을, 어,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반죽을 한 다음에 이렇게 돌돌 손바닥으로 굴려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, 어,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어, 비닐로 이렇게 싸는 걸로 싸 놓으시면 되고, 선물하실 때는 각에다 놓으시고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 한 통에다 담았습니다. 환을 드시고 차를 한 잔 드시면 입가심으로 좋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